다리 뒤쪽부터 스트레칭을 진행할 거예요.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반복해 주시면서 허벅지 뒤쪽을 스트레치하고 무릎을 고정한 상태에서 발끝을 뾰족한 발, 당기는 발 만들어내 주실게요. 발목을 크게 원을 그려내신다 생각하시면서 발목 관절에서의 움직임만도 나오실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실 거고요. 다리를 드러냈을 땐 엉덩이가 너무 뜨지 않게끔 바닥으로 누르는 힘도 몸 안에서 사용돼 있으셔야 되고요. 발목 관절에서의 움직임을 끌어내기 위해 무릎을 약간 구부리신 상태에서 진행해 주셔도 괜찮아요. 이제 풋워크로 진행할게요. 발볼을 footbar 위에 올려놓고 발볼로 footbar를 밀어내는 힘으로 무릎을 펴내셨다가 천천히 버티는 힘을 쓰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 고관절, 무릎 관절, 발목 관절에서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음을 체크해 보실 거고요. 그대로 뒤꿈치를 들었다가 쿵 하고 밀어내지 않고 버티는 힘을 쓰면서 flex의 힘도 만들어 주실 거예요. 뒤꿈치를 드러내신 상태로 무릎을 접어 다시 제자리로 챙겨 오셨고요. 이제 힐, 뒤꿈치의 힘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뒤꿈치로 밀어내면서 반대쪽 다리는 앞쪽으로 쭉 뻗어낼 거고 뒤꿈치로 밀어내는 힘을 쓰면서 내 골반이 너무 휘청이지 않도록 골반이 고정되는 힘을 만들어내셔야 돼요. 뒤꿈치로 밀어내는 힘은 내 몸의 후면부, 엉덩이와 연결되실 수 있게끔 뒤꿈치와 엉덩이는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을 안내해 보실 거예요. 후반부에 하체 운동을 하실 때도 지금의 이 느낌을 끌어오셔야 하고 뒤꿈치로 쭉 밀어내는 힘을 쓰면서 골반 얼음, 엉덩이의 힘 기억해 주실게요. 이제 두 다리를 tabletop으로 드러내시고 양손에 토닝 볼, 두 팔을 넓게 열어냈다가 모아주실 거예요. 두 팔을 넓게 열어낼 때는 eccentric, 버티는 힘을 사용하면서 천천히 내려가고 모아줄 때는 팔의 안쪽과 가슴의 힘으로 모아주실 거예요. 두 다리도 같이 교차적으로 움직임을 만들어내시면서 팔과 다리가 움직여 주실 거고 우리 이때 중요한 것은 팔다리가 움직이면서 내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끔 하는 것에 포인트를 두실 거예요. 다음에 진행하실 운동과 연결이 되실 거기 때문에 팔다리를 움직일 때 아, 내 몸통은 이렇게 고정되어 있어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체크해 주실 거고 이제 다리는 고정하신 상태에서 한쪽 팔만 내렸다가 올려보는 거예요. 그럼 반대쪽에 있는 엉덩이나 등 쪽에서 떨어지려고 하는 힘이 나올 수 있어요. 그 힘을 쓰지 않고 눌러내야지 라는 느낌을 가져갈게요. 이제 스탠딩으로 일어나신 상태에서 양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눌러주는 힘을 쓰면서 옆쪽으로 넓게 열어줬다가 다리 안쪽의 힘으로 carriage를 모아주실 거예요. 움직이는 쪽 다리뿐만이 아니라 플랫폼에 올라와 있는 다리도 마치 carriage를 끌어서 모아준다라는 느낌을 동일하게 쓰려고 노력해 주실 거예요. 뒷모습을 바라보시면서 골반의 대칭이 맞을 수 있도록 골반의 수평을 유지할 수 있도록 hands-on 해주실 거고, 양손도 함께 한번 추가적으로 움직여 볼 거예요. 양팔을 넓게 열어내고요. 양팔을 모아내면서 만세, 다리 안쪽의 힘을 사용해 주실 거예요. 우리가 누워서 있었던 것처럼 사지가 움직이는 동안 몸통은 최대한 고정되는 힘을 사용하실 거예요. 호흡 내쉴 때 다리 안쪽에 힘 열어내실 거고, 이제는 고정하신 상태에서 움직임을 한번 만들어 보실 거예요. 두 팔을 넓게 열어내서 하체는 고정돼 있고 가슴을 회전하니까 팔과 머리도 같이 거기에 맞춰서 딸려서 회전된다라는 느낌을 사용할게요. 다리는 모아지지도 더 이상 벌어지지 않게끔 얼음하는 힘 유지해 주셔야 되고, 천천히 제자리로 한번 챙겨 오셔서 다시 한번 더 잡아내셨다가 한 번 더 열어내셔서 이젠 측면으로 한번 늘려볼 거예요. 동일하게 하체 고정, 측면으로 옆구리도 길게 한번 늘려내 볼게요. 다리에서도 계속적으로 힘을 사용하고 계시는 거고요. 옆구리가 길게 늘어가면서 골반은 얼음, 수평을 유지해 주실 거예요. 다시 제자리로 이제 모아 오시면서 스쿼트로 연결을 한번 해볼 거예요. 다리 안쪽은 carriage가 밀려나가지 않게 모아내는 힘을 아마 계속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이 느껴지실 거고, 그 상태에서 궁뎅이를 뒤쪽으로 빼서 앉았다가 올라올 거예요. 엉덩이 밑쪽으로 앉고 발바닥으로 밟아주는 힘으로 올라올게요. 앉았다가 일어난다. 다리 안쪽의 힘은 유지되실 거고, 이제 앉은 상태에서 스쿼트에서 한쪽 다리만 한번 움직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스케이트 타듯이 한쪽 다리 고정, 한쪽 다리만 폈다가 접어주실 거예요. 한쪽 버티는 다리에 힘 강하게 들어가셔야 되고, 이제 반대쪽으로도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Carriage 쪽에 있는 다리가 고정돼서 체중이 완전히 이동. 그리고 플랫폼 쪽에 있는 다리의 무릎을 쭉 뻗어냈다가 가지고 오실 거예요. 상체도 흔들리지 않을 거고 너무 가슴이 바닥보다는 앞쪽 바닥 사선 정도를 바라본다 생각해 주실 거예요. 이제 올라오신 상태에서 방금 하셨던 움직임을 반복해 줄 거예요. 한쪽 다리에서 체중심이 왔다가 바로 반대쪽으로 이동되는 거예요. 체중심이 확실하게 이동됨을 느껴주시면서 좌우로 왔다 갔다 스케이트 타듯이 움직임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너무 힘들 경우에는 무릎을 조금만 구부리셔도 괜찮고 하체 근력이 있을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이 앉아서 진행해줘도 좋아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런지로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앞쪽 다리는 박스 뒤쪽에 내려놓고 뒷발은 플랫폼에 뒤꿈치를 들어서 올려놓을게요. 그대로 앞다리에 지지하는 힘을 딱 쓰셔야 되고 양손바닥도 박스를 살짝 밀어내는 힘을 쓸 거예요. 앞쪽 무릎을 구부려 주면서 그대로 스케이트 타듯이 앞쪽으로 쭉 밀고 내려갈 거예요. 버티는 쪽 다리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이 가득 들어오셔야 되고요. 뒷모습으로 바라보시면서 엉덩이가 너무 비틀어지지 않게끔 골반 밸런스 잡아주셔야 돼요. 팔을 드러내면서 조금 더 밸런스를 한번 이끌어내시면 버티는 쪽 다리의 힘이 더 많이 들어간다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쭉 뻗어내면서 팔은 하늘 위로 만세, 앞다리의 힘. 이제 상체를 회전하는 힘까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동일하게 하체는 앞쪽으로 전진하면서 무릎 bending, 그와 동시에 천장을 바라보면서 손끝을 멀리 보낼 거예요. 손끝은 뒤가 아니라 천장으로 길어진다라는 느낌. 오른쪽 다리는 무릎 구부려서 허벅지와 엉덩이 힘 가득 가져오실 거예요. 뒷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엉덩이가 골반이 비틀어지지 않게 잡아내 주시는 게 필요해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박스 뒤쪽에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서 kneeling 포지션, 한 손으로 토닝 볼을 가볍게 잡아내셔서 척추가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사선으로 길어지게 만들어내고 팔을 뒤쪽으로 보내주는 힘을 쓰시면서 팔의 후면 부위를 운동해 보실 거예요. 우리가 아까 움직임 연습했던 것처럼 버티는 힘을 쓰면서 가져와야지 라는 느낌. 그리고 그대로 팔꿈치만 구부렸다 폈다 반복하면서 팔의 후면부 뒤쪽에 힘을 느껴주실 거예요. 팔을 움직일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내 몸통에서의 흔들림을 가져오지 않도록 고정하는 힘에도 집중해 주실 거예요. 지지하는 팔 박스 가볍게 밀어내셔서 유지해 주셔야 되고, 토닝 볼이 쿵쿵 떨어지신다라면 토닝 볼을 내려놓고 내 몸을 이용해서만 진행해 주셔도 좋아요. 이제 토닝 볼을 내려놓으시고 하체에서 엉덩이 쪽으로 이제 한번 집중해 보실 거예요. 그대로 복부를 내려서 우리 팬티 라인이 박스 모서리 양손 가볍게 프레임 쪽 잡아내셔서 기대지 않고 살짝 잡아내는 힘. 한쪽 다리를 약간 외회전하신 상태에서 다리를 길게 뻗어내며 엉덩이 힘으로 허벅지를 들어주실 거예요. 가볍게 내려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들어갈게요. 다리를 내려주면서 무릎을 굴곡하신 상태에서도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무릎을 구부리셔서 허벅지뼈를 천장 쪽으로 엉덩이 힘으로 들어준다 생각하고 아랫 배꼽도 박스와 가까워지지 않게끔 다리를 들 때 배꼽이 등 쪽으로 가까워진다라는 느낌을 사용해 주실 거예요. 우리가 머릿속으로 엉덩이 근육으로 허벅지를 들어야지 라는 느낌을 쓸 수 있도록 힙으로 엉덩이 힘으로 허벅지를 든다라는 cueing을 가져가 주셔도 좋아요. 이제 손으로 박스를 짚어 플랭크 포지션으로 만들어내시고 손바닥으로 박스를 밀어내는 힘으로 박스 carriage가 앞쪽으로 살짝 갔다가 어깨를 겨드랑이 쪽으로 내려내는 힘으로 박스를 제자리로 가져와 볼 거예요. 팔이 박스에 기대지지 않게끔 팔이라는 막대기는 더 밀어내는 힘을 사용하실 거고 몸통과 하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 이제 팔은 고정한 상태에서 무릎과 고관절을 접어낼 거예요. 우리가 풋워크에서 하셨던 것처럼 동일한 움직임이 나오실 수 있게끔 엉덩이는 뒤쪽으로 약간 뾰족하게 만들어내시는 힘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
고관절과 무릎 관절이 접힐 거고 이제는 상체가 고정되고 하체에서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느낌 가져가실 거예요. 한쪽 다리를 내려내면서 다리 뒤쪽을 살짝 스트레칭 해주시면서 가볍게 휴식 시간을 이어가 주실게요. 다음 동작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사이드 측면으로 앉으신 상태에서 위쪽에 있는 다리를 위로 들었다가 가볍게 내려주실 거예요. 무게중심은 팔이 아니라 몸의 중심부에 있을 수 있도록 체크하실 거고, 다리는 골반에서 최대한 뽑아내면서 들어준다라는 느낌. 팔과 함께 추가해 볼게요. 팔을 길게 뻗어낸 상태에서 나의 상체도 드러내시면서 측면에 있는 옆구리의 힘도 한번 체크해 볼 거예요. 바닥에 있는 팔을 밀어내는 힘이 아니라 옆구리의 힘. 이제는 길게 뻗어낸 선이 사선으로 한번 길어졌다가 다시 옆면에서 만날 거예요. 손끝부터 발끝까지 하나의 선으로 연결돼 있다라고 생각하고 사선으로 길어졌다가 측면으로 돌아오면서 계속해서 나의 측면의 힘이 사용되고 있으실 거예요. 이제 양손으로 모서리를 한번 잡아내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허벅지를 위쪽으로 들어줄 거예요. 양손은 살짝 바닥 지지하셔서 척추는 사선으로 길어진 상태에 엉덩이의 힘으로 다리를 들어주실게요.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동일한 느낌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박스에 엎드리신 상태에서 후면 부위를 한번 운동해 볼게요. 두 다리를 길게 뻗어내신 상태가 유지되면서 양손을 천장 쪽으로 쭉 드러냄과 동시에 머리와 가슴을 드러내면서 후면에 있는 근육을 모두 활성화시켜 주실 거예요. 손목이 너무 꺾이지 않게끔 팔은 쭉 뻗어낼 거고 머리뿐만이 아니라 머리와 가슴이 뒤를 바라본다 생각해 주실 거예요. 이제 스트랩을 크로스로 한번 잡아내셔서 Y자 모양으로 팔을 들어 팔꿈치를 뒤쪽 다리 방향으로 당겨준다 생각할 거예요. 손은 가볍게 잡아만 주고 있고 팔꿈치로 뒤에 있는 무언가를 찔러낸다 라는 느낌으로 가져갈게요. 두 다리는 아까와 동일하게 길어지는 느낌, 머리와 가슴은 쭉 드러내셔서 뒤쪽을 바라보는 느낌 챙겨주실게요.
마지막으로 쿨 다운으로 연결해 주실 거예요. 척추를 깊게 풀어내시면서 앞가슴 스트레칭 도와주실 거고 양손목도 풀어내고 옆구리도 한번 길게 늘려 기지개 피듯이 스트레칭을 해주실 거예요. 우리 허벅지나 엉덩이 쪽에 스트레칭을 추가하셔서 진행해 주셔도 좋아요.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